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오늘 하루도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사장으로 임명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7일 동안 회막 안에서 제사장의 위임식을 가집니다. 이 시간은 하나님과의 시간이죠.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으로서의 헌신과 순종을 결단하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과 축복 속에 거하는 시간이죠. 이러한 시간을 거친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8일째 되는 날에 제사를 드립니다. 이 제사는 첫 번째 제사입니다. 7일 동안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서 제사를 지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그들과 함께 제사장으로서 제사를 드리는 것은 이때가 처음의 제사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7일의 시간을 가진 후에 8일째 되는 날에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제사를 지내게 하심은 이것이 제사장의 큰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제사장은 자신만 하나님의 은혜 속에 거하는 자가 아닙니다. 자신만 사람들 앞에서 존귀와 높임을 받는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시간 속에서 기쁨과 은혜를 누렸다면 그 기쁨과 은혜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흘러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것이 제사이죠. 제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흘러가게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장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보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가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말씀에서 온전한 첫 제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 제사에 하나님이 나타나십니다. 4절 말씀 보겠습니다. 또 화목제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드릴 숫소와 숫양을 가져오고 또 기름 섞은 소제물을 가져오라 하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임이니라 하매. 여호와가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이다. 왜 나타나십니까? 제사를 드렸기 때문이죠. 제사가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사 가운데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것이죠. 이 제사는 지금의 예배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임재하십니다. 임재가 나타나야 하죠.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합니다. 그냥 의무와 습관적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되어서는 안 되죠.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간구하며 나가는 자리여야 한다는 겁니다. 그 예배는 어떠한 예배입니까? 오늘 말씀 통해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예배는 어떠한 예배인지 살펴보고 우리 또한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예배에는 하나님의 축복이 나타납니다. 22절 말씀 보겠습니다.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8일째 되는 날에 자신이 제사를 드립니다. 먼저 자신을 위하여 속죄제와 번제를 드립니다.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정결해야 하기 때문에 속죄제와 번제를 먼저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백성들을 위하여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드립니다. 이 말씀이 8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이죠. 이 제사는 제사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제사의 목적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앞에 세워지는 것이 제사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우리 죄를 씻고 정결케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를 결단하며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백성으로 회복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됩니다. 예배는 회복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이 축복의 말씀은 민수기에 나옵니다. 민수기 6장 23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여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이 말씀을 보면은 이러한 축복을 하나님이 원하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평강 주시기를 원한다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어서 하나님이 주신다는 말씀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힘들게 고생시키고 고난과 환난을 견디어내게 하시고 그래서 십자가로까지 끌고 가신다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은 기본적으로 축복을 주고 싶어 하시는 마음입니다. 넘치는 사랑과 은혜로 축복 안에 거하게 하고 싶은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죠. 그래서 제사장에게 축복의 말씀을 선포하라 하시면서 내가 원한다, 내가 주기를 원하고 있다 말씀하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오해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기를 꺼려 한다는 것이죠. 예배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함에 있습니다. 그 회복은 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순종하며 살 것을 결단할 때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 결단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축복에 있으며 그 축복이 우리 삶에 늘 부어지고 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축복 속에 거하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예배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게 됩니다. 23절 말씀 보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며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이 영광은 영적인 임재가 아니라 모든 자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입니다. 주의 영광이 나타나심은 그분이 우리를 다스리고 통치하시며 말씀하심을 드러내는 사건이죠. 예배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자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림은 우리를 드러내기 위함이 아니죠. 우리의 수고와 헌신과 의를 드러내는 자리가 아닙니다. 우리는 예배를 통해 우리가 죄인임을 회개하고 그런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심에 대한 감사와 결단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죠. 세 번째로 예배에는 하나님의 불이 임하게 됩니다. 24절 말씀 보겠습니다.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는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지르며 엎드렸더라. 불이 하나님 앞에서 나와 번제물과 기름을 살랐다는 것은 그것들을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할 때는 하나님이 임재하시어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을 선포하실 때입니다. 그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희를 내가 받았다라는 말씀이죠. 너희의 죄를 내가 사하고 너희의 예배를 내가 받았으니 너희는 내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너희는 내 것이다 라는 말씀은 너희를 내가 지키고 보호하며 너희를 향한 나의 약속을 충실히 이행하겠다는 말씀이죠. 그 말씀을 하나님의 영광과 불로 분명하게 나타내 보이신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이 임재하시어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입니다. 예배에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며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며 하나님의 불이 임하는 자리입니다. 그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존귀한 자이며 큰 은혜와 사랑을 받고 있는지를 깨닫는 자리가 이 예배의 자리입니다. 제가 예전에 순원목 할 때 다녔던 교회가 안디옥 교회였습니다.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은 올곧은 분이었죠. 강직하고 올곧아서 타협하지 않고 자신의 신념과 믿음에 따라 목회하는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존경도 하지만 어느 때는 그 강직함이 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듣는 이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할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그 목사님이 자신의 믿음과 신앙관에 따라서 말씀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교인들의 상처를 받아도 목사님을 잘 따르고 했었던 교회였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반반이었습니다. 타협하지 않는 것에는 존경하지만 그 올곧음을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꼭 그렇게 해야만 할까 싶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금요 기도회를 드리러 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기다리고 있었던 때였습니다. 예배가 시작이 되면서 담임 목사님이 강단에 올라서는데 그 올라서는 모습에 은혜를 받았습니다. 특별한 것도 없었습니다. 그냥 평소대로 걸어오셔서 단에 오르시는데 그 모습이 너무 은혜가 되는 것이죠. 그때 들었던 제 마음은 평안이었습니다. 목사님의 올곧고 타협하지 않는 모습이 평소에는 불만이었는데 그 모습이 그때에는 너무나 든든하고 평안으로 다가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저 목사님이 우리와 함께 있으면 저 목사님이 모든 걸 막아주시겠다는 막연한 믿음과 평안이 생긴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그 막연한 믿음과 평안이 목사님이 아니라 목사님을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었던 겁니다. 내가 너를 지켜줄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하면서 모든 것을 막아내고 지켜줄 것이며 올곧고 강직하게 너를 향한 나의 약속을 내가 지켜낼 것이다. 이러한 말씀들이 목사님을 통해 나의 마음 안에, 저의 마음 안에 스며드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점점 더 벅차올라 결국 눈물로 감사 기도를 드렸던 예배가 되었었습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의 축복이니 영광이니 불이니 이런 단어보다 이러한 단어로 형용할 수 없을 만큼의 큰 감격과 사랑과 기쁨과 평안이 우리 안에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예배를 통해 날마다 주님과 함께하는 기쁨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